자, 우리나라 인구가 오 년째 감소한다는 그런 뉴스들 많이 보셨을 텐데 지자체들도 대체로 예외가 아닌데 인천은 사실 거기에 좀 더 예외더라고요. 어떤 의미입니까?
예, 아, 인천이 인구 관련 각종 통계 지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인천의 인구가 지난해 삼백만 명을 돌파한 이후 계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저출산 고령화로 심각한 인구 절벽을 걱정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매우 고무적인 모습을 인천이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인구 인천의 증가폭 전국 십칠 개 시도에서 가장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일 년간 월별 증가에서도 최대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서울이라든지 대전, 세종 외에는 다 지금 인구가 십칠 개 시도가 감소를 하고 있는데요. 인천 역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인구 백 명당 전입자 수에서 전출자 수를 뺀 인구 순이동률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영 점 구 퍼센트로 인천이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예.
어, 인천 모든 연령대에서 순유입이 예, 일어나고, 일어나 있는 상황이고요. 또 전입 사유로도 뭐 주택이라든지 가족, 직업 순으로 전입이 많았다. 어, 전국 십칠 개 시도에서 전입이 가장 많은 모든 연령층에 있어서 전입이 일어나고 있는 어, 바로 <laughs> 지역이 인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뭐 인천이 아, 놀라운 통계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어, 이런 어, 상황에 대해서 유정복 인천시장 시민 행복 위주의 시민 체감형 인천형 정책들의 에, 영향을 받은 것이다. 어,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런 인천의 정책들을 어, 전국적으로 좀 확대, 좀 벤치마킹했으면 좋겠다라고 어, 의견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어허. 네, 양도 이제 그러니까 인구도 늘었고 인천시의 인구도 늘었고 내용도 좋았다 이런 말씀인데 그중에서 제일 반가운 뉴스 중에 하나가 아가 인천 시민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예.
어느 정도 늘었는지. 예.
그렇습니다. 인구 증가가 실질적으로 이제 의미가 있으려면은요, 아까 전입 전출을 따진 순이동률이 좋아져서는 사실 대한민국 전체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인구가 온 거기 때문에 거기는 그만큼 줄지 않습니까?
예.
하지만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신생아 출생률에 있어서도 인천이 전국 일 위를 보여줬습니다. 아, 지난해 인천에서 출생한 신생아 만 오천이백사십이 명인데요. 이게 전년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나 증가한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어, 전국 평균이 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인천의 출생아 전년 대비 증가율이 두 자릿수, 그것도 십일 점 육 퍼센트란 어떻게 보면 어마어마한 어, 수치를 보여준 겁니다. 아, 인천의 출생률 증가 상당히 의미가 있다. 실질적으로 상당히 인구 증가에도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같은 어, 인천의 출생률 증가 왜 증가했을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마는 뭐 천원주택이라든지 신혼부부를 위한 저주택 정책이죠. 또 일억 플러스 아이드림. 아, 물론 어, 국가에서 지자체에서 뭐 보육이라든지 급식비로 어, 한 아이당 뭐 칠천이백만 원 정도의 예산이 지원됩니다만은 인천이 인천에서 태어난 출생아에 한해서 십팔 세까지 거기다 추가로 이천팔백만 원을 더해서 일억까지 지원해 주겠다는 이런 인천형 저출생 정책들이 좋은 호응을 받으면서 인구 증가가 늘어나지 않았느냐. 아, 지난번에 천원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 뭐 임대료 삼만 원에 한 달에 삼만 원에 어, 신혼부부 칠 년 이내에 신혼부부들이 육 년간 최장 이용할 수 있는 아, 그런 주택을 말하는데요.
천원주택이라고 하시면 임대료. 예.
어, 입주 예정자 모집 첫날에 이게 어, 이번에 오백 가구를 모집을 하는데요. 첫날에 육백 명 이상이 몰리는 그야말로 오픈런 어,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이런 인천형 어, 서민 체감형 맞춤 정책들이 영향을 미치면서 어, 인천의 저출생 정책이 주요하면서 어, 이번 출생률도 늘어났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 체감형 정책들이 더 많아지고 더 확대되길 바라보면서 인천에 이렇게 전반적인 인구 내용도 좋았는데 이 인천 중에서 옹진군은 좀 예외라고 또 여기서 예.
그렇습니다. 인천의 인구 삼백만도 돌파하고 지금 늘어난다 좋은 소식을 전해드렸지만 인구의 십 개 군구가 있습니다. 강화군과 옹진군이 있는데요. 옹진군의 인구는 지금 되레 크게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옹진군의 인구 이천십이 년에요. 이만 명을 돌파한 이후에 계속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정점을 찍었는데 그 이후로 계속 감소를 하다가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으로 이만 명이 붕괴가 됐습니다.
예.
십이 년 만에 옹진군의 인구가 이만 명 이하로 떨어진 건데요. 아직도 지금도 인구가 계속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구 소멸 위기 지역의 일반적인 모습이죠. 뭐 유소년 인구라든지 생산 연령 인구가 소멸, 줄어들고 있고요. 반면에 노인 인구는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옹진군에 총 일곱 개 면이 있거든요.
예.
일곱 개 면에 그렇습니다.
대체로 섬 아닙니까? 옹진군이라고 하면?
섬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중에 일곱 개 면에 청년 인구라고 하는 게 이제 십팔 세 이상부터 사십 세 이하를 청년으로 분리를 하는데 그 일곱 개 면에서 청년 인구가 단 한 곳도 늘어나는 곳이 없는 상황입니다.
예.
아, 출생률, 아, 출생아수는 더욱 심각한데요. 지난 한 해 동안 옹진군에서 출생한 아이는 오십 명에 불과할 정도로 인구 감소 심각한 상황입니다. 문경복 옹진 군수는 뭐 현 상황 심각하다라고 하면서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겠다라고 어, 입장을 밝혔는데요. 옹진군을 기회 발전 특구로 어, 추진을 해서 뭐 규제 완화, 세제 뭐 혜택이라든지 재정 지원을 통해서 뭐 기업을 유치하고 뭐 새로운 발판을 마-, 마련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뭐 인구 감소, 저출산 문제, 인구 절벽 문제, 뭐 대한민국 전체 문제이기 때문에 과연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옹진군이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지 뭐 쉽지 않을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